네, 안녕하세요. 노랑우니입니다. 이번 영상은 빌리지고가질주 공략 영상이고 어떻게 해야 시간을 줄일 수 있는지 한번 봅시다. 자, 첫 번째로 시작 직선 구간 커팅으로 부스터 모으기. 이게 쉬워 보여도 생각보다 실수가 많아요. 시작하고 드리프트를 바로 하는 게 아니라 출부 가속을 충분히 받은 후에 커팅 두 번을 합니다. 그 다음으로 첫 번째 코너인데 여기서 최적화 드립으로 통과합니다. 이번 코너는 커팅 게이지로 두 개 먹기가 필요한 구간인데 커팅 게이지 할 때 방향키로만 끊어야 라인이 바깥으로 안 나가기 때문에 무조건 방향키로 끊어야 됩니다. 코너가 끝나자마자 반대로 드리프트 하는데 여기서는 코너가 원만하지 않아서 바깥으로 빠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 투드립하고 커팅 후 다시 쭉 끄는 게 좋습니다. 여기서 인도 빌드와 그냥 가는 빌드 두 가지로 나뉩니다. 인도 빌드 같은 경우 길이 좁기 때문에 충분히 연습하지 않으면 부딪힐 확률이 높고 잘못 탔을 경우에는 다음 라인이 매우 안 좋아서 억지로 탈 필요 없습니다. 저도 원래 인도 빌드 사용하고 이번에는 탈 각이 안 나와서 사용 못했는데 감속 관리라도 잘하면 차이가 덜하고 보시면 이 코너에서 빠져나올 때 속력을 이백칠십 이상으로 뽑아줘야 됩니다. 중간에 순부 섞어주시고 부스터 하나를 모아줍니다. 이 맵에서 제일 긴 직선 구간, 역방향 게이지 두 번 하고 부스터 두 개를 쓰는데 중간에 순부 섞어주고 가는 빌드가 정석입니다. 안 좋은 예로 너무 깊게 드리프트해서 심한 감속을 먹고 부스터 두 개를 모으지만 뒤에 부스터 길이가 모자라면서 애매한 상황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빌드가 힘드시면 그냥 역방향 게이지 두 개를 나눠서 쓰세요. 제가 고가에서 제일 좋아하는 원끌기 구간인데 이 구간을 잘 돌려면 톡톡이를 사용해야 하고 실수로 방향키보다 드리프트키를 먼저 누르게 되면 심한 감속을 먹어서 주의해야 합니다. 원끌기가 끝나면 바로 반대로 투드립 후에 반대키로 라인을 잡고 안쪽 키를 다시 꾹 눌러 통과합니다. 마지막 코너에서는 투드립을 하는데 방향키를 꾹 누르지 말고 두 번째 드립을 표시된 코너 직전에 한 번 더 누르고 안쪽으로 말리는 라인을 방지하기 위해 반대키를 잡고 다시 안쪽 방향키를 꾹 눌러 지나갑니다. 제가 고가 빌드를 설명하면서 반대키를 잡는 빌드를 많이 얘기했는데 저는 이 기술을 황금 문명 비밀장치 위협이 나오고 이 구간을 지나야 할 때 필요해서 그때부터 연습했는데 정말 좋습니다. 당시 느끼기에 고수가 되는 첫 걸음이라 생각될 정도로 좋은 기술이라 생각해서 열심히 연습했는데 여러분도 꼭 연습하시길 바랍니다. 고가질주 맵은 쉬워 보이나 라인을 잘 팔려면 코너 이해도가 높아야 하는 맵입니다. 많이 해보는 게 중요하고 저도 카러플 하면서 제일 많이 한 맵이 노이기랑 고가인데 그 이유는 고가를 잘하면 다른 맵도 잘하겠지 이런 생각에 많이 시작했고 이 맵의 숙련도가 높으면 감속관리 이해에 있어서 정말 많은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이 맵에서 안 쓰는 기술들도 있기 때문에 다른 연습하기 좋은 맵들도 많으니 골고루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이상 주행 영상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
I'm on my last straw. I'm broken and I've woken up. I'm done feeding your lies. I've had enough. I can't run your place in this faulty game. No, and all the words you speak mean nothing more to me. 'Cause let's start over now. Rewind. And I won't let you go. I need you by my side. I need you by my side. 'Cause I need you by my side. And I won't let you go. I need you by my side. I need you by my side.